약 300m 앞 감천 네거리에서 금화로 방면 우회전입니다.
이제 코스 바꾸시면 안 돼요. 죽전 네거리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제
네, 계속 직진했어요.
죽전 네거리 안 가고
일단 계속 직진했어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바로 붙을게요. 계속 쭉 직진했어요.
여기 직진할까요?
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
네, 계속 쭉이요.
약 600m 앞 본리 네거리에서 죽전 네거리 방면 좌회전입니다.
바로 붙을게요. 쭉이요, 계속 쭉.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계속 쭉 직진했어요.
약 300m 앞에서 두류공원 방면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계속 직진했어요.
지금 신호 걸렸는데 죽전 네거리 요 밑에거든요. 일단 계산을 하고 여기서 내립시다. 안 되겠다 지금.
더 안 돼요.
아니 뭐 때문에 오늘 뭐 안 좋은 일 있었어요?
아, 오늘 안 좋은 일 있어가지고 그냥 술 좀 많이 먹어가지고 좀만 더 하면 내려가지고 톤은 지금 다 해요.
예. 어차피 토를 다 해가지고 내일 일을 못해 지금.
네. 지금까지 계산할게요. 일단 조금만 더 하면 내려가지고.
일단 조금만 더 직진해 볼게요. 어디까지 가실지 이제 마지막, 진짜 마지막입니다.
죄송합니다. 조금만 더 와주시면.
예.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계속 직진해주세요.
약 600m 앞에서 죽전 네거리 방면 좌회전입니다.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일단 요 밑에서 계산을 합시다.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여기 왜냐하면
큰 사과를 직진했어요.
요 밑에 큰 사거리 이제 다 왔어요.
큰 사과를 직진했어요.
약 300m 앞 용산 네거리에서 죽전 네거리 방면 우회전입니다.
지금 요금이 계속 올라가니까 여기서
잠시 후
네.
그만 타요.
우회전입니다. 약
정신
큰
300m 앞 버스
차리시고.
사거리에서 직진.
전용차로 단속 카메라가 있습니다.
여기 큰 사거리 왔잖아요.
네.
계속, 계속 직진만 하고 있다니까.
요 앞에서 우회전 해가지고
이거 세울게요.
큰
우회전해서 세웁시다.
도착 지점까지 안 돼요.
예?
도착 지점까지 안 돼요.
지금 죽전 네거리를 계속 뺑뺑 돌고 있잖아요.
앞에서 일단 켤게요.
아니, 더 이상 안 될 것 같아. 왜냐하면 지금 이것도 치워야 되고 지금.
네.
자, 저 밑에 죽전 네거리 처음에 이야기하셨던 죽전 네거리로 갑니다. 여기 이제 코스 끝이에요 이제. 안 그러면 경찰서로 가셔야 돼요 지금.
네. 앞에서 우회전했어요.
지금 계속 같은 말만 하시거든요. 계속 처음부터 하셨을 때.
우회전해가 내렸어요. 바로.
여기서 우회전 내릴까요?
큰 사거리에서 우회전 해가지고 바로 내렸어요.
예, 저 밑에서 우회전해서 바로 스톱합니다.
약 300m 앞 죽전 네거리에서 본부 네거리 방면 우회전입니다.
네, 큰 사거리 해가지고. 바로 앞에, 바로 앞에. 큰 사거리.
여기서 우회전?
큰 사거리 우회전했어요, 바로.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네, 우회전.
여기 아니면 저기요.
저 앞에. 네, 여기 있어요.
여기서 우회전해서 세울게요.
네.
약 300m 앞에서 유턴입니다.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여기 차도라서 잠시만요. 이쪽에 세울게요.
네.
이거 5바이트 했는 가격을 어떻게 하실 거예요? 요거 보통 통상적으로 우리 돈 받는 금액인데 그걸로 끊을까요?
네, 그냥, 네, 그냥 내려주세요.
요금은 28,000원 나왔고요.
네.
잠깐만요.
네.
자, 그러면 이것도 같이 끊어요.
네.
이거 얼마 주실 건데요? 요금.
5,000원이나 뭐, 10,000원이나 상관없어요.
그 돈과 세차 못 하거든요.
네.
이게 원래 이런 5바이트 하면 6만원 받거든요.
6만 원이요?
예.
그럼 끝내요. 얼마예요? 다 치우면.
다 해가지고, 그나마 학생이고 하니까 지금 28,680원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추가 요금 해갖고 5만원 받을게요, 그러면요.
아, 네.
그래도 되겠어요?
5만 원보다 더 끊을 수 없나요?
더 끊을까요?
지금, 아니, 돈이 없어가지고.
잔액 얼마 있어요, 이거?
얼마 없어가지고 지금. 잠시만, 잠시만.
일단 이거 계산해 볼게요.
네.
28,700원.
차량 도착 중입니다.
요거 추가요금 요거 끊을게요.
네?
5만원만 끊어요, 그러면은.
5만 원, 치우면 어떻게 돼요?
아, 이거 못 차, 이거 세차를 해야 돼, 지금. 다 5바이트 해가지고. 되겠어요?
2만 원밖에 없어가지고 지금.
그 2만원, 그러면
2만 원만 드릴까요, 지금?
2만원 할게요, 그러면. 이거, 그러면 원래는 이렇게 안 해주거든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아, 돈이 많이 없어가지고.
도착 중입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선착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자, 내리시고.
감사합니다.
예. 다 챙기세요. 문 좀 닫아주세요.
자, 24년도 4월 13일, 네, 개인택시 김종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5바이트 결론. 네. 자, 이게 또 나오네. 잠시만. 예. 자, 오늘은 5바이트, 예, 결론이, 예, 2만원에, 예, 싸게, 아주 싸게, 예, 해결을 해 주었습니다. 학생이고 해서, 예, 대학생 정도로 보였고요. 예, 그날 참느라고 제가, 예, 아주 그냥, 젖먹던 힘까지 그냥 썼습니다. 아, 진짜 이 인내심의 한계점에 올랐는데, 예, 이 계속 같은 지역을 뺑뺑이를 계속 도니까 사람이, 예, 좀 가면은 오른쪽이요, 조금 가면 오른쪽이요, 또 가면 오른쪽이요, 직진해 주세요, 오른쪽이요. 이 같은 지역을 계속 도는 거야. 사람이 이게 여기가 사거리가 있는데, 예, 이렇게 돌고 또 이렇게 돌고 이렇게 돌고 이렇게 돌고, 야, 이거 진짜, 예, 스트레스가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아무튼, 예, 2만원에, 예, 제가 아주 싸게, 예, 해결을 해주고 손님을, 예, 인도 위에 올라가는 것까지 직접 보고 현장에서 10분 넘게, 예, 그 손님 가는 걸 보고, 예, 저는 그때, 예, 집에 퇴근을 했습니다.
거기 냄새가, 다음 날까지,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출장 세차가 제가 이제 6만 원에 이제 한 번씩 하는데, 6만 원을 제가 요청을 했는데, 깎아달라고 해서, 그냥 보냈습니다. 보내고, 다음에는, 최소 한 10만 원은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일을 다음 날에 냄새 때문에, 향수를 계속 뿌려야 되고 방향제도 계속 뿌리고, 그렇게 다음 날 운행을 했습니다. 자, 5바이트는 이렇게, 결말이 났고, 자, 대중교통 전용지구라고 대구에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clears throat> 이걸 몰라가지고 여기 보시면 반월당이 보이죠? 여기 반월당, 반월당. 여기 이제 대중교통 전용지구는 버스만 다닐 수가 있고, 시간 제한이 있습니다. 여기를 모르고 처음에 들어가 가지고, 그래서 요 주변에서 콜이 뜨면은 요런 모양이 나옵니다. 요거 한번 같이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길 안내가 안 됩니다. 그래서 한번 영상을, 손님은 여기 있고, 이렇게 손님을 태우려면, 자, 손님이 여기 있으니까 태우려면 이렇게 해서 가야 되는데, 이날 이 차량 정체가 굉장히 심했습니다. 이게. 제가 날짜를 정확하게 기억 못 하겠는데, 3월, 하여튼, 밑에 날짜가 있나? 3월 20일? 하여튼 차가 좀 많이 막혔던 걸로. 그래서 손님한테 통화를 해서 여기 대중교통 전용지구다, 못 들어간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이런 멘트가 떠서, 그래서 다른 콜을 좀 불러달라, 이렇게 요청을 하고, 통화를 끝냈습니다. 그래서 요런 게 들어오면은, 여기 시간이 저녁 9시부터 다음날 10시까지 요때만 통행이 간 택시가 들어갈 수가 있고, 아침 10시 1분부터 저녁 8시 59분까지는 이쪽에 못 들어가요. 그리고 혹시 대구에서 택시 하시는 분들, 준비하시는 분들 참고하시고, 자, 오늘 그렇게 됐고, 지원금이 뭐 있습니다. 지원금이 들어왔는데, 자, 지원금이 들어왔습니다. 자, 보시면, 자, 요게 작년도에 이게 제가 물어보니까 요게 통신비가 이제 입금이 됐고, 이게 카드 수수료입니다. 카드 수수료. 그래서 이게 토탈 카드 수수료가 53만 원인데, 여기 보시면은 7월, 8월분은 들어왔는데, 나머지는 아직 못 받았습니다. 요거는 다음 예산이 정책이 지원, 확정이 되면, 예산금 소진이 돼가지고 그때 요 금액이 입금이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됐고, 그리고 그 카드 수수료, 처음 하면은 2%대로 알고 있습니다. 2%대. 근데 이제 세금 신고를 한번 하고 나니까, 부가세 제가 신고를 했거든요. 1%대로 떨어졌습니다. 요 수수료가 입금이 됐습니다. 요 수수료가 보시면, 여기 7월, 8월, 9월 뭐 이런 식으로 10, 11, 12 이런 식으로 29,000원, 뭐 29,000원, 28,000원, 이렇게 다다다다닥 이렇게 문자로 이렇게 입금됐다고, 여기 와가지고 그 카드 그 DGB 그 유페이 거기 전화해서 물어보니까 영세 사업자로 수수료 적용이 되었다. 그래서 1%대로 떨어졌는 걸로 지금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요렇게 처음 하시면 일단 세금 신고하기 전까지는 수수료가 2.2% 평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종합소득세 신고, 종합소득세 보시면은, 자, 그 택시 유튜브 하시는 분 그 인천에, 제가 이제 인천에 또 사연이 있어서 인천에 가격이 싸더라고요. 대구 같은 경우는 16만 5천 원, 부가세 신고할 때, 그리고 종합소득세도 16만 5천 원인데, 요 두 개를 합치니까 일단 금액상으로 35만 원 정도 되잖아, 그죠? 근데 11만 원에 이렇게 하라고 문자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번에 부가세 신고 5만 5천 원 했고, 요번에 11만 원이면 합쳐도 16만 5천 원이죠. 보시면, 합쳐도 16만 5천 원, 11만 원에 그리고 5만 5천 원. 그러면 만약에 종합소득세가 한 10만 원이 나온다 하더라도, 수수료가 대구에서 하는 게 30만 이게 얼마입니까? 33만원 정도 되나? 예, 그죠? 33만원인데 16만 5천원에 다 해결이 되니까 한 돈 10만원 나와도, 예, 그렇게 뭐 부담이 되지 않는 금액이다. 예, 그렇게 판단이 돼서 앞으로 여기에, 예, 신고를, 예, 의뢰를 계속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신고가 되었고, 예, 이제 지금 아직 결론이 안 나왔죠? 얼마 내라고. 예. 그리고, 예, 교육을 갔다 왔습니다. 예, 이게 보수교육, 신규 교육이 있고 보수교육. 예, 신규 교육은 제가 택시 시작하기 전에 받았고, 예, 이번에 이제 보수교육을 받았는데, 예, 이렇게, 예, 받았습니다. 뭐 뻔한 이야기입니다. 뭐 사고 이야기, 오토바이, 뭐 킥보드, 전기 자전거, 뭐 요런 거, 예, 그리고 뭐 심폐소생술, 뭐 요런 거, 예, 뭐 뻔한 이야기인데, 굳이 받아야 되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예, 근데 또 시간을 내서 가야 되니까, 예, 어쨌거나 다녀왔고, 자, 요런 내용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조합에서 문자가 왔는데, 자, 조합에서 문자가 왔습니다. 11년으로 연장됐다. 자, 제 차는 그 소나타 K5니까 2번에 해당되겠네요. 기본 차량이 7년이고, 예, 그래서 2년씩 연장돼서 최대 11년으로 되었다. 예, 이렇게, 예, 왔네요. 예, 이렇게 왔고, 전기차, 수소차 포함, 예, 요거는 13년이다. 예, 대형 승합도 13년이다. 뭐 이런 식으로, 예, 문자가 왔습니다. 아무튼 11년인데 제 판단에는 11년까지 탈 수 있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은 한 5년 정도 되면은 거의 뭐 차 상태가, 예, 맛이 가지 않을까. 예, 제 생각에는. 예, 7년까지도, 야, 이 7년이면 1년에 7만씩 뛰면은 50만 킬로인데, 예, 아무튼 요런, 예, 내용이 있어서, 예, 대구 쪽에서 준비하시는 분들, 예, 요런 거 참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이 바닥에, 예, 오기 전에 부재가 해제돼서 왔는데, 예, 대구 택시 부재, 자, 여기 보시면 자, 이 뉴스가 이렇게 떴더라고요. 영남일보 건데, 예, 이런 뉴스가 떴습니다. 예, 그냥 이렇게 한 번만 그냥 훑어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보면은 택시 대란 없었다. 예, 뭐 이런 내용이 있는데, 예, 일단 부제가 시행 뭐 이게 되나 봐요. 예, 일단 다른 유튜버님 방송 보고, 예, 부제가 되면 이틀하고 하루 쉬어야 되는데, 예, 제 생각에는 짧지만, 제가 아직까지 경력이 얼마 없어가지고 이틀하고 하루 쉰다. 이틀 근무 2근 1휴. 이렇다고 해서 이 택시가 더 줄까요? 예, 저는 여기 대해서 왜 이런 <laughs> 걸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예, 사업자 등록증이 나왔고, 예, 저 같은 경우는 부가세도 46개월치 부가세가 40 그때 3만 원인가? 예, 세금도 내고 있고, 예. 근데 장사를 이틀만 하고 하루 쉬어라. 조금은 이해를 못 하겠습니다. 조금은. 이런 구닥다리 정책을 누가 만들었을까요? 예. 예. 그래서 제 생각에는, 예, 우리 그 조합의 대장님께서 이런 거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지만, 해결을 해 주셔야 되겠죠. 예, 요번에 마침 4월 10일 날 선거가 있었는데, 총선 조합원님들이 원하는 대로 해주는 게 맞는데, 만약에 조합 투표를 해가지고 부제를 다시 이렇게 한다 안 한다의 어떤 결론이 나오면, 예, 참 궁금합니다. 이게, 야, 아무튼 제가 아직 짧은 경력이라서 아직 1년이 안 됐기 때문에, 예, 이 바닥이 이런구나라는 걸 최근에 조금씩 느끼는데, 예, 아무튼 시대가 세월이 많이 바뀌었거든요. 예, 지금 그 정권 여당, 예, 일단 제가 봐도 소통이 안 되는 것 같고, 예, 잘할 것 같아서, 예, 투표하신 분이 많은데 결국에는 시민들이 느끼기에, 예, 제가 처음 아파트 샀을 때 대출을 받았는데 월 70만 원 정도, 예, 10년 상환을 했는데, 지금 아파트 가격이 대구에 좀 신규 분양하는 아파트는 한 5억대 하죠. 한 6억 정도, 예, 조금 저거 안 되는 4억까지. 지금 30대들이 이 아파트를 살려면 50년 상환이 나왔답니다. 예, 월 150만 원 낸답니다.
300만 원 월급 받아가지고, 예, 물론 뭐 싼 아파트도 있지만, 예, 보통 이제 신혼 살림 하면은 새 아파트 가고 싶어 하니까 150만 원 이 원금하고 이자하고 내면은 쓸 게 150밖에 안 남아요. 예. 물론 맞벌이 하면은 조금 더 낫겠고 외벌이 하면은 상황이 안 좋겠죠. 예. 아무튼 예, 또 정치 이야기는 뭐 그렇고, 아무튼 <laughs> 조합장님께서 요거는 좀 해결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네요. 예. 아, 이렇게 경기가 안 좋은데, 예, 이렇게 경기가 안 좋은데 이틀하고 하루 쉬어라. 예, 지금 총선 결과가 이렇습니다. 예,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예. 하여튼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요런 거 11년 요런 거 하셨듯이, 예, 택시의 어떤 좋은 결론을, 예, 수수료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 예, 또 이런 거 환급해 주는 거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 이런 거는 우리한테 도움이 되는 거니까, 예, 근데 부지에 이거를 또, 야, 이거는 좀 그렇다 이런 <laughs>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제가 뭐 경력은 짧지만, 예, 택시 대구가 많다는 거 뭐 알고 시작은 했지만, 예, 상황이 이렇네요. 자, 하여튼 오늘은 여기까지, 예, 하고, 예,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예, 영상 여기까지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5바이트, 예, 참 2만원에 이렇게 참 싸게, <laughs> 이게 15만원이라고 하네요. 예, 15만원에 보통 통상적으로 받는다고 합니다. 예, 저는 2만원에 아주 싸게, 예, 아유. 자, 여기까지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